리나 피자 좋아요?
좋아요.
리나야, 아빠랑 그럼 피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응.
뚜껑 열을까? 아빠랑 피자를 한번 만들어 봐요.
빵 먹어볼까?
결국 발라보자. 이제 뒤로 손가락 뒤집어줘. 옳지. 그렇지.
리나도 아빠 보여줄게.
어, 리나도 아빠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어?
맞아요. 이렇게. 네, 근데 이거는 토마토 페이스트야. 이거는 좀 달라.
엄마 뺐을 때.
페스트.
아, 와, 리나가 그럼 여기 위에다가 버섯이랑 올리브 올려볼까?
아빠, 옳지, 옳지 잘한다 해봐.
이쁘게 올려주세요. 옳지, 잘한다. 우리 리나가 옳지. 이쁘게 잘하네, 우리 리나.
아빠, 리나가 해줄게.
여기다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아, 그래?
리나가 아빠 때 도와.
우와, 이거 아빠가 먹어야겠다. 올리브 엄청 많은 거.
엄마, 리나 아빠 도와줬다, 엄마.
어이, 고마워.
<laughs> 잘했어요.
아빠한테 빌려줘서 아빠 고마워요 했어.
아빠 고마워요.
리나가 아빠 도와줬어.
우와. 아닌데? 아빠가 리나 도와준 건데?
리나가 이거 도와준 거야. 이것도 리나가 도와주고 이것도 리나가
우와, 맞네.
해.
리나 진짜 잘한다.
이거 리나가 모두 모두 도와준 거야.
맞아. 리나야, 한 번 더 도와줄 수 있어?
응.
아빠가 이렇게 토마토 소스를 이렇게 발라주면은.
엄마, 아빠 여기다가 내려도 리나가 해줄 거야.
맞아요. 와, 리나 잘한다.
아빠, 리나가 도와줄게.
고마워.
아빠, 리나가 도와줄게.
고마워.
아빠, 이거 리나가 도와준 거야.
맞아요.
리나가 도와주고 있어. 짜잔! 피자가 완성됐다.
우와, 피자가 완성됐어, 리나?
응.
이제 거기 위에다가 눈송이 치즈를 솔솔솔솔솔 뿌리면.
아빠, 눈동이 지주요. 하나 먹어봐도 돼?
하나 먹어봐.
하나 먹어봐도 돼? 하나 먹어봐도 돼?
그만 먹어야지, 리나야. 너무 많이 먹으면 치즈가 없어져요.
버섯 먹어도 돼?
버섯은 안 익어서 안 돼요.
아빠, 한번 먹어봐.
아, 아우, 차가워.
엄마도 줄 거야.
어이. 먹으면 안 되는데.
아직 먹어도 돼.
아직 먹으면 안 돼. 그거는 안 익은 거야, 리나야.
우와, 리나 고마워. 여기 소스 아직 안 묻어서 엄마 여기 지금 피자가 완성됐대, 이거 봐.
드디어 피자가 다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혜주야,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
가족 모두의 피자가 완성됐답니다.
근데 뜨거워.
피자가 진짜 뜨겁지? 맛있겠지? 리나야, 와, 맛있겠다 해봐.
뜨거워. 와, 맛있겠다.
리나야, 연기를
아, 뜨거워.
좀 잘해봐, 리나야.
아빠, 엄마 지켜줘.
응? 시켜줄까?
시켜줘.
숨해줄까, 아빠가?
응.